우리 애기도 어느 정도 이제 성별이 좀 확인이 되네요. 우리 애기도 어느 정도 이제 성별이 좀 확인이 되네요.
안 보이는데?
<laughs> 아,
그래요?
아, 네, 일단 확인이 가능합니다. 확인이 가능하고.
보여? 보여요? 웅크리고 있어 지금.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짓도록 할게요.
8, 8 희냐? 8, 8이냐? 뭐 해야 되냐? <laughs> 딸이면 또 가수 시키면 되지, 가수.
그런 의미로 우리 태교 해볼까?
태교? 태교 해보자.
깜찍하고 발랄하게 시작합니다.
<laughs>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아빠고 엄마고 애기 곰. 아빠 곰은 뚱뚱해. 엄마 곰은 날씬해. 애기 곰은 너무 귀여워. 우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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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오, 그래도 하신다. 최선을 다해서.
따라한다.
우쭈 우쭈 잘한다. 나는야 주스 될 거야. 나는야
피곤해, 피곤해.
나는야 춤을 출 거야. 팔팔이는 뭐가 될까? 뭐가 될까?
88 야구 선수, 88 야구 선수.
기도하면서 가야지.
아들일까요? 딸일까요? 과연? 응? 삼신 할머니는 누구를 점지해 줄 것인가? 그것이 문제입니다. 다 왔습니다. 이제 짜자자잔 짠.
되게 긴장하신 것 같아, 아내분이.
파이팅.
일단 잘 있는지 확인하고.
할 수 있다. 아, 빨리 안 불러 이름을.
네.
으이야.
아하, 드디어.
갑시다.
갑시다.
짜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잘 지내셨어요?
네.
별일 없으셨고?
네, 별일 없어요.
자, 뒤로 기대실게요.
네.
아, 너무 제끼면 또 허리 아프시니까 네. 불편하면 얘기해 주시고 이렇게 갈게요.
네.
이제 아기가 많이 커서 배만 보여주시면 되고요. 자, 짜잔, 우리 애기입니다. 자, 짜잔, 우리 애기입니다. 자, 짜잔, 우리 애기입니다.
팔팔이.
어떡해.
팔팔이 저기 얼굴 보이네요, 그죠? 어.
잘 있어.
자, 짜잔, 우리 애기입니다.
와, 진짜 크다.
이제 완전.
자, 짜잔, 우리 애기입니다.
와.
와, 진짜.
이제 완전.
사람 같죠?
예.
사람 같죠?
예.
아주 잘 크고 있습니다.
이야.
보시면 여기 이제 뒤통수, 애기 목뼈, 등뼈, 허리뼈, 엉덩이까지 쫙 만들어져
와.
와.
있고요. 그다음에 여기 갈비뼈들도 잘 보이고, 여기 목뼈에서부터 등뼈, 허리뼈, 엉덩이 쭉 있고.
와, 갈비뼈.
야, 완전히 지금 형태가 완전히 보이네 이제.
그렇죠.
신기하다.
너무 신기해. 난 늘 봐도 이게 너무 신기해. 생명.
맞아.
애기 라인이 있으면서 지금 들썩들썩 움직이는 것까지 다 좋습니다. 그리고
신기하네.
다리뼈는 이쪽에 있습니다.
이제 다 보인다. 손, 발 뭐 다 보이네.
다 좋습니다. 그리고
신기하네. 네.
그리고 살짝 얼굴이 이렇게 앞쪽으로 입을 벌렸네요. 입을 벌렸네요.
아, 그 입이에요?
네, 애기 입 벌렸어요.
귀여워. 아이고, 어떡해.
야, 그러네.
코 입이 보이네. 입 벌리고 있어. 여기 코랑 입이랑.
응, 다 보이네.
아, 저, 아, 그 입이에요?
입을 벌렸네요.
어머, 어머, 어머.
네, 애기 입 벌렸어요.
우와, 깜짝 놀랐어.
이거 옆모습. 너무 예쁘죠?
어,
네.
그러네.
그리고 살짝 얼굴이 이렇게 앞쪽으로 입을 벌렸네요.
어, 어,
네, 애기 입 벌렸어요.
우와, 깜짝 놀랐어.
<laughs> 이거 옆모습. 너무 예쁘죠?
어,
고개 싹 돌리고 이렇게 하는구나.
네, 여기 콧대고요. 여기 눈 있는 데고.
어머, 눈이다.
입도 벌리고, 여기 애기 손이고.
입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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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이다. 손 움직이고. 이렇게 손 움직이고.
<laughs> 여기 애기 손이고. <laughs> 여기 애기 손이고.
이렇게 입이다. 손 움직이고. 이렇게 있구나.
<laughs> 맞아요. 손가락 짝 폈습니다.
엄마야.
어, 신기하다.
우리 애기는 이렇게 잘, 아, 아빠한테 인사하네요.
어머나. 아, 인사냐?
안녕, 안녕.
아, 안녕. <laughs> 아, 아빠한테 인사하네요.
어머나. 아, 인사냐?
안녕, 안녕.
아, 안녕. <laughs> 그리고 왼쪽 손은 여기 있고요.
어, 이렇게 하고 있나 봐요.
왼손. 맞아요. 여기 오른손.
어머! 아, 귀여워.
양준혁 씨 정말 56세 이게 웬 늦복입니까?
네.
예, 정말.
얼굴이 또 확 피셨네, 지금 보니까 또.
그러니까 그지? 아까랑 좀 다르죠?
예. 네.
<laughs> 아주 잘 크고 있습니다. 애기 소리 먼저 들어볼게요.
자, 이제.
애기 소리 먼저 들어볼게요. 우리 애기는 지금 보시면 아주 건강해요. 아주 건강해요. 이 주수에는 딱 요 정도 띱니다.
아,
지극히 정상이고요. 아주 건강해요.
잘 뛰네, 뭐.
아유.
저때 눈물 나. 심장 뛸 때 눈물 나.
진짜 이렇게 보니까 형태도 완전히 갖춰졌고 또 척추나 뭐 다리나 팔이나 이런 게 확실하게 이제 지금 보이더라고요. 예. 그때는 그전에는 조금 뭐라 그럴까 뭐 이렇게 형태도 잘 안 보이고 하니까 막 그렇게 와닿지가 않았는데, 보니까 확실하게 얘가 나랑 같은 이제 핏줄로서 내 애기라는 그런 게 좀 강하게 오더라고요. 예, 그래가지고 오, 진짜 신기하기도 하고, 아, 지금 내 진짜 내 애기가 이렇게 탄생하는구나라는 게 딱 하니까 정말 좀, 예, 좀 가슴 벅차다 그래야 되나요? 예.
또 눈물 났어. <laughs> 어떡해. 감성적이셔.
예, 좀 울컥해요 자꾸.
맞아, 맞아. 그죠.
저래서 또 이제 그 중년 아빠가 또 저런 또 감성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엄마가 이렇게 꼭꼭 쑤시는 거는 큰 문제가 될 것 같지는 않고요. 좋습니다.
아우, 잘생겼다.
빠져들겠네. 들어가겠는데?
좋습니다. 이게 얼굴 한번 다시 보시고 구조적으로도 좋고 그다음에 사이즈도 좋고 다 좋습니다. 구조적으로도 좋고 그다음에 사이즈도 좋고 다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다리 길이를 재보기도 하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키도 아주 잘 크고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키도 아주 잘 크고 있습니다. 좋고.
아들 아니야?
우리 애기도 어느 정도 이제 성별이 좀 확인이 되네요. 우리 애기도 어느 정도 이제 성별이 좀 확인이 되네요.
안 보이는데?
아.
그래요?
아, 네, 일단 확인이 가능합니다. 확인이 가능하고.
보여? 보여요?
웅크리고 있어 지금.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짓도록 할게요.
보여요? 보여요?
응?
보여요?
네. 보여요.
진짜요?
보여요. 보입니다.
진짜요?
보여요. 보입니다.
아, 이제 빠져들겠어 진짜.
보입니다. 상담실에서 말씀드릴게요. 상담실에서 말씀드릴게요.
미치겠다. 아, 내 눈에 안 보이는데?
아.
어머 어머 어머.
우리 저기 선생님이 밀당을.
아, 궁금해 죽겠네.
네.
우리 이제 2주 전에 뵙고 우리 현서님 지금 2주 만에 다시 뵀는데 그 사이 애기 많이 컸죠?
네네.
우리 애기는 지금 주수에 맞춰서 아주 잘 크고 있어요. 사이즈도 좋고 구조적으로도 좋고. 그리고 현서님은 이제 자궁 상태도 다 건강하고 태반도 좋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애기는 지금 잘 크고 있는데 우리 애기가 건강하고 엄마도 잘 지내시면 이제 궁금한 게 이제 <laughs> 멋진 아들이어도 좋고 엄마처럼 예쁜 딸이어도 좋으실 텐데 아들이어도 좋고 엄마처럼 예쁜 딸이어도 좋으실 텐데 색깔로 얘기할게요.
네. 네.
잠깐 뒤돌아 계실까요?
아, 네.
아, 너무 긴장감 만들죠 제가. <laughs> 아, 어떡해.
제가 그래도 아빠한테 드리겠습니다.
저한테.
뭐야?
뭐야 저거?
아, 궁금하다.
핑크.
핑크.
아우, 좋아.
딸이네.
아, 양신 좋아. 에이.
공주님, 공주님.
아우, 좋아. 아, 양신 좋아. 에이. 축하해, 양신. 아이.
감사합니다.
그럼.
얼마나 이쁠까?
딸 너무 좋아.
맞아.
내가 딸 둘이잖아요.
네.
딸 너무 좋아.
아, 딸 너무 좋아해.
딸은 진짜, 어.
맞아요.
너무 예뻐.
핑크. 아, 예. 아, 예.
네.
아마 엄마를 닮은 예쁜 아이가 나오지 않을까
네.
그래.
싶습니다. 네, 아주 예쁘게 잘 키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아유, 예, 예.
무엇보다도 굉장히 건강하고요.
네.
기다렸던 애기신데 애기 잘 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래도 우리 애기가 굉장히 건강하게 크고 있어서 저는 네, 그런가 봐요.
네. 다른 친구가 남자아이였나 봐요. 네.
그런가 보네.
네. 다른 친구가 남자아이였나 봐요.
저는 네, 그런가 봐요.
네.
그런가 보네.
네.
그런 제가 이제 이런 상황을 사실 염려를 좀 하긴 했었는데 저기 결과가 좀 정확하지 않을 수 있다는 네.
네. 네, 네.
잘 키우면 되지.
그럼요.
예쁘게. 아.
네.
그래.
싶습니다.
잘 키우면 되지.
그럼요.
예쁘게. 아.
네. 초음파를 보러 갔는데 <laughs> 아기 집이 두 개인 거예요. 근데 이제 한 명을 이제 유산하게 됐고, 그리고 이제 사실 이제 제가 이제 약간 그 뭐죠, 노산의 그 나이층에 속하기도 하고, 또 이제 한 명 유산했다 보니까 이제 저희가 염색체 검사를 미리 했었거든요. 근데 사실 그 염색체 검사를 하면 성별도 나온다고 했어요. 근데 이제 유산된 지가 이제 8주 이상이 안 되다 보니까 그 성별에 대한 부분이 좀 오류가 생겨서 이제 밑에 이제 소견에 이제 Y 염색체가 이제 뭐 소량으로 이제 이게 나왔는데 이제 이게 이 아이인지 저 아이인지 이제 모른다라는 식의 문구였는데 이제 저는 약간 소량에 꽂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아이고.
아, 그랬구나.
아, 맞아. 너무 확신을 했을 때는 저럴 수 있어요.
뭐 아쉽지 않다는 건 거짓말이지만 또 그렇다고 해서 엄청나게 속상하진 않았어요. 네, 다행히. <laughs>
이 아들 나오면은 뭐 야구 시킬 마음은 솔직히 없잖아 있었지만은 저는 솔직히 딸도 너무 좋아요. 예. 진짜 오히려 나는 딸 놓으면은 내가 키울게라고 말했거든요. 예.
항상 그랬어요. 아들 낳으면 네가 키우고 딸 낳으면 자기가 <laughs> 키운다고.
예. 저는 오히려 뭐 딸이 어떻게 보면은 더 좋죠. 또 이 아빠는 오히려 딸이 더 좋거든요, 사실은. 예.
아니 근데 이제 엄마는 예전부터 이제 그 야구 팬이어서 이제 가졌던 로망이 있어서 그렇지 엄마도 저거 잠시야.
그럼요.
아, 그럼요.
아니 그리고 둘째 또 낳으면 되죠 뭐.
예.
아 양신, 나 아들 딸 다 낳아봤잖아.
딸 좋지.
딸도 귀여워. 너무 귀엽고 내가 진짜 지금 이렇게 보면 진짜 아 얘가 내가 이렇게 집에 가잖아. 그러면 막 와가지고 아빠 보고 싶어서 이러는데 우리 옛날에 동요일 때는 그런 게 없었어.
어떡해.
동요일 때는 맨날 애가 디지몬 보고 있으면서 아빠 뭐 이랬는데
디지몬.
그런 건 있어. 그러니까 아마 제가 봤을 땐 더 아마 귀여울 거예요.
그래. 맞아, 우리 딸들도 그래 맨날.
양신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딸바보 예약. 와.
딸바보 예약.
그래서 이제 시험관을 하셔가지고 이제 애기 잘 크고 있어서 이제 다른 산모들하고 이제 똑같이 지내셔도 돼요. 그래서 이제 분만을 하는 병원으로 이제 옮겨가셔도 될 만한 상황이 되셨어요.
네.
그래서 자신감 가지고 잘 키우시면 되고.
지금 지금 요주차는 또 제가 뭐 어떻게 해줘야 되죠?
네. 일단은 아직은 입덧이 좀 있으시잖아요.
네, 배가 자꾸 아프다 하고.
그죠. 그럴 때는 최대한 쉬게 해주시고, 스트레스 안 받게 해주시고.
토를 많이 해요. 네.
<laughs> 스트레스 받으면 배가 뭉치기도 해요. 아, 진짜입니다, 이거.
그래요?
네, 네. 아주 좋아요. 그래서 이제 아기 잘 낳으시고 때 되면 이제 뭐 둘째, 셋째 시도하실 수 있으니까 너무 염려 마시고.
그래, 뭐 딸 잘 또 키우고 또 다음에 2차 또 3차 또 선생님한테 또 부탁하면 되잖아. 어? 선생님한테 또 부탁하면 되잖아.
자신 있습니다.
네, 제가 또. 아, 선생님 뭐 한 번에 딱 해주시면 돼요. 오빠가 내가 공주처럼 모셔줄게.
나를?
그럼 내가 원래 어?
네.
자기 나한테 시집 올 때도 내가 공주처럼 모신다고 했잖아. 이번엔 제대로 모셔줄게 내가.
충분히 잘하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을 하고.
네, 감사합니다.
아, 선생님 고맙습니다.
이제 공주 두 명하고 사시겠네요.
공주가 집에 둘이네.